사막, 눈길, 풀밭 어디든 거침없이 달리는 이 일 십육 오프로드 RC카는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성능을 갖춘 소형 머신에 가깝습니다. 칠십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를 내는 브러시리스 모터는 같은 급의 일반 RC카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한 출력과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한번 달리기 시작하면 손끝으로 전해지는 진동과 속도감이 실제 레이싱을 조작하는 듯한 생생함을 만들어주죠. 가볍게 즐기는 취미로도 좋지만 아들과 아버지가 함께 조종하며 시간을 보내거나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한 작은 여가 아이템으로도 충분한 역할을 합니다. 무엇보다 메탈 디퍼런셜, 금속 드라이브샤프트, 삼십오 에이 ESC 등 내구성 있는 부품들이 기본 장착되어 있어 오래 사용해도 성능 저하가 적습니다. 배터리도 듀얼 구성으로 제공되어 연속 플레이 시간이 넉넉하고 교체 역시 간단합니다. 비싼 모델을 살 필요 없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본격적인 오프로드 성능을 경험할 수 있는 제품. 성인 취미로도 손색없으며 소년 감성을 자극하는 디자인까지 갖춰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메이저 브랜드 RC카 입문 전에 부담 없이 선택할 수 있는 가성비 퍼포먼스 머신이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립니다.